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북캐스터 유지은입니다.
북캐스터 오창석입니다. 지은 씨 벌써 어느덧 연말이 다가왔어요.
네, 벌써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연말 특집으로 문화체육관광부가 선정한 올해의 우수학술 도서를 집중적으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수많은 책들 가운데 어떤 책들이 올해의 우수학술 도서로 선정됐을까 궁금해하는 시청자분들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저희는 이번 주부터 시작해서 연말까지 매일 스무 권 정도 안팎의 책을 소개해드리면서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방송된 내용을 묶어서 재방송으로 여러분께 다시 전해드릴 예정인데요. 이 중에서 어떤 책들을 찾아 읽어볼까? 그 고민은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의 몫일 것 같습니다. 그렇겠죠?
네, 맞습니다. 백문이 불여 일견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 말을 살짝 바꿔서 백문이 불여 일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먼저 앞서 소개해드릴 책 열 권의 표지부터 잠깐 살펴보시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책은 동양고전 독서이론 용어 해설집이란 제목의 책으로 어려운 고전 독서 이론 용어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해설해 놓고 있는 책입니다.
네, 연세대 출판문화원의 문자사회 문화총서 제십이 권으로 출간된 문자를 다시 생각하다 역시 올해의 우수학술 도서로 선정됐고요.
각국의 문화 간 접촉 과정에서 발생하는 문화 혼종의 개념과 특징이 무엇인지 알아본 책, 문화 혼종과 탈경계 주체와 해킹이나 사이버 공격과 관련된 주요 사건을 중심으로 사건의 배경과 특징, 대응책 등을 자세히 설명한 책, 묻고 답하는 정보보호 이야기도 올해 우수학술도서 목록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네, 그리고 근대 한국을 비롯한 동아시아와 서구의 인문 지식이 어떻게 형성되고 변화되었는지를 번역과 교섭이라는 문화 현상을 통해 살펴본 책, 번역과 교섭을 비롯해 분류의 문제를 통해 문과 학문들의 넓고 깊은 합류 가능성을 개척하는 데 도움을 주는 책, 분류와 합류, 새로운 지식과 방법의 모색, 그리고 자연과학과 인문사회과학을 아우르는 넓은 관점에서 분류의 문제에 접근한 책, 사물의 분류와 지식의 탄생이란 책도 이천십사 년 우수학술도서로 선정됐습니다.
네, 그리고 고대와 중세 전기, 중세 후기 등으로 나누어 글쓰기의 역사를 살펴본 책, 쓰기의 역사와 메소포타미아 문명에서부터 황하 문명까지를 깊이 살핀 책, 알타이 문명론, 그리고 자유연애에 국가가 끼어들어 결혼과 출산까지 간섭하던 십구 세기 말에서 이십 세기 전반까지의 일본 이야기를 다룬 책, 연애 결혼은 무엇을 가져왔는가 또한 이천십사 우수학술도서에 이름을 올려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열 권의 책을 소개해드렸고요. 잠시 쉬어갈 겸 이어서 소개해드릴 책 열 권, 어떤 책들이 이천십사 우수학술 도서로 선정된 책들인지 다시 표지부터 살펴보신 뒤에 한 권 한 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네, 방금 책 표지로도 보셨듯 한국 사회에서 위험 커뮤니케이션의 이론적 논의를 촉발하고 그 실체적 적용을 통해 안전한 한국으로 나아가는 방향을 모색한 책, 위험 커뮤니케이션의 이론과 실제를 비롯해 연속성이라는 것을 통해 육아 철학의 구조와 내용을 구체적으로 분석한 책, 유학 연속성의 세계와 철학, 그리고 포스트 휴머니즘이라는 틀을 통해 인간 개념에 대한 규정을 시대에 맞게 다시 규정한 책, 탈경계 인문학이 올해 우수학술 도서 목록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네, 이어 소개해드리는 책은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쓴 정보보호 관리체계에 대한 지침서, 정보보호 관리체계 구축 및 활용과 조선시대의 각수에 관한 종합적인 조사 연구를 담은 책, 조선의 각수 연구, 그리고 종이와 인쇄가 중국과 세계 문화사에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를 깊이 고찰한 책, 중국의 종이와 인쇄의 문화사가 각각 올해의 우수학술 도서로 선정됐습니다.
네, 그리고 파피루스에서 하이퍼텍스트로란 책도 관심을 가질 만한 책인데요. 문자 연구에 관한 대표적인 저작물들을 소개하는 연세대 출판문화원의 문자사회 문화총서 아홉 번째 책입니다. 또 철학이라는 프레임을 통해 소프트웨어의 개발 현장을 들여다본 책, 프로그래머 철학을 만나다도 꼭 한번 읽어보고 싶은 책이고요. 한국 민속학에 대해 깊이 연구한 책, 한국 민속학의 기억과 기록이란 책 역시 이천십사 우수학술 도서에 선정돼 많은 사랑을 받는 책입니다.
네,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마지막 책은 지이 무어의 윤리학이란 책인데요. 무어 윤리학의 이해와 선의 의미와 정의 등을 살피고 자연주의 윤리학, 쾌락주의, 형이상학적 윤리학, 행위에 관한 윤리학 등을 알기 쉽게 수록한 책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연말결산 이천십사 우수학술 도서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책 중에서 이 책만큼은 꼭 읽어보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겨울 독서 목록을 만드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라는 마음입니다. 진 씨도 저와 똑같은 마음이시겠죠?
네, 물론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이천십오 년을 설계하는데도 책은 아주 소중한 마중물 역할을 할 것으로 믿는 마음인데요. 그런 점에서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도 똑같은 마음으로 스무 권 안팎의 이천십사 우수학술 도서를 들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이 함께합니다.